경제활동이 중단된 퇴직자분들께 영상과 책 그리고 상담을 통해 재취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 그것이 이 채널의 모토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인생은 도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생은 도전입니다. 자, 오늘은 긴급 질문이 들어와서 순서를 약간 앞서서 새치기를 좀 해서 이렇게 좀 하게 되었습니다. 날짜가 있는 질문이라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댓글을 다셨어서 제가 이게 얘기는 좀 드렸어요. 자, 31살이시고 31살 지방에 살고 계시고, 갑자기 왜 파란색일까요 또? 아, 참. 네. 31살 지방 살고 계시고 최근에 구독하게 된 구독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공공기관의 시설 기계 최종 합격을 한 상태입니다. 그전에 이제 이런데 어떤지 물어봤다가 이제 합격하고 나니까 이제 질문을 또 자세하게 올린 거예요. 자, 경력은 1년이셨고 자격증 설비보전기사, 설비보전이 있네요. 기계네요. 공조냉동 산기 산업기사죠. 이것도 있고 에너지 산업기사도 있고 가스 기능사도 있고 소방 2급 이렇게 썼습니다. 대부분 기계 쪽이고, 위험물 쪽 있고. 저번에는 최종 발표되기 전이라 질문을 좀 더 디테일하게 드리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메일로 질문 드립니다. 주주 야비 휴 관련으로 질문 드렸을 때 흔치 않은 교대 근무이고 좋은 근무라고 하셨어요. 예, 맞습니다. 좋은 근무는 이제 어떤 의미로 그렇다면 편한 것, 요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문제는 편한 만큼 급여는 반비례하죠. 예, 편함의 급여는 반비례예요. 꼭. <laughs> 예, 반비례의 곡선 아시죠? 요렇게 되는 거. 편한 게 적으면 급여는 높고, 예, 그러면 그 편한 게 높으면 급여는 낮고, 네, 그렇게 되는 건데, 자, 그땐 디테일하게 설명 못 드렸습니다. 주간이 9시부터 18시, 그러니까 일반 근무 시간이죠. 그 다음 주간은 7시부터 18시, 2시간 플러스가 되네요. 그 다음에 야간은 18시부터 07시, 그리고 비번 휴무 이틀 쉽니다. 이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3일이라고, 5일 중에 3일이라고 이틀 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 달로 치면 어떻게 될까요? 5일, 30일이니까. 네.
3, 6, 18일, 18일 동안 일하고 12일 동안 쉬는 거죠. 6, 2, 10이니까. 네, 그렇죠. 많이 쉬는 거예요. 18일 일하고 12일 쉬고. 우리 흔히 일반 직장 다니는 분들이 보통 한 달에 22일 일하거든요. 평균적으로. 네, 그리고 8일에서 9일 정도를 쉬죠. 네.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18일 일하고 12일을 쉬어요. 그러니까 사실 급여는 떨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예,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이제 말도 안 되게 떨어지면 안 되겠죠. 적당선이란 게 있는 건데. 예, 그래서 그거를 보시고 이제 결정해라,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급여 얘기는 안 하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급여를 한번 보시고 이게 할만하다 그러면 자체는 되게 편한 겁니다 라고 했는데 이제 이런 게 나왔어요. 기관 홈페이지 최근 2년간 모집 과정을 봤더니 23년 12월, 24년 4월, 24년 8월, 24년 10월. 야, 여기는 2개월 만에, 여기는 4개월, 4개월 만에. 이런 텀으로 채용 공고가 같은 부서 자리로 해서 올라왔었습니다. 일 때문인지 사람 때문인지 교대 근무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 일 때문일 수도 있고요. 사람 때문일 수도 있고요. 교대 근무 때문은 아닐 것 같아요. 제 느낌엔. 이것 때문은 아닐 것 같고 급여 때문이 아닐까. 네, 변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루는 9시 출근, 하루는 7시 출근, 하루는 18시 출근, 이틀 휴무. 3일간 일어나야 하는 시간이 각기 달라서 고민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불규칙한 게 싫으신 거죠? 불규칙. 네, 그러면 이제 일근직을 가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은 일근자. 네. 자, 한두 달만 근무할 생각하는 게 아니라서 그런지 정말 많은 고민이 됩니다. 잘 다니던 곳에서 용역 계약직이라고 고용 안정에만 생각하고 지방 공기업 옮겼다가 시설하다 다른 분야 업무 적응 못하고 공황 발작으로 쓰러져 퇴사를 하셨. 자, 그러면은 시설에 계시다가 다른 쪽을 못 했는데 적응을 못 해가지고 공황 발작이 오셨다, 이 얘기인 거죠? 적응 안 돼서. 그래서 근데 이건 다시 시설이잖아요. 그죠? 자, 더 예민하게 생각하게 되고 판단해야 된다고 계속 생각이 들고 조언이라도 구해서 조금씩 판단하는데 도움을 좀 얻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이것저것 질문을 적게 되고 개인적인 부분도 적고 글재주가 좀 부족해서 두서없이 적게 되었습니다. 면접 전 최종 발표되기 전부터 몇 날을 계속 고민하다 보니 해결도 안 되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물어볼 사람도 없어서 누군가에게 물어보기라도 해보자 생각해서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선배님으로서 충고나 조언이라도 듣고 싶습니다.
제가 이거 댓글로 답변을 해드렸어요. 사실. 예, 오늘 아침에 해드렸나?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이거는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비유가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비유가 조금 틀릴 수도 있어요. 옆집 남자도 살아봐야 안다 그러죠. 옛말인데, 저 옛날 사람이라 옛말입니다. 그러니까 옆집 남자, 우리 남편은 되게 안 좋은 것 같아 보이고 옆집 남자는 되게 좋아 보여요. 근데 살아보면 다 거기서 거기다, 그 뜻이에요. 예, 살아봐야 안다는 거예요. 좋은 면만 보이거든요, 바깥에서는. 근데 살아보면 안 좋은 면도 보이게 마련이란 뜻이에요. 자, 이 직업, 지금 이 주주야비휴라는 게 일반적으로 좋은 시기에는 좀 편한 그 좋은 그런 교대 근무직은 맞아요. 예, 맞는데 이게 또 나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계속 이렇게 공고가 나왔다는 얘기는 그 누군가들도 지금 뭔가는 모르지만 계속 그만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질문자님도 그냥 들어가 보시고, 그리고 지금 12월 초잖아요. 예, 1월 말에 딱 한 달 반, 두 달 정도 있으면 1월 말에 구정이 찾아옵니다. 그러면 이 이후에 1월 말 이후, 그러니까 1월 말부터 2월 초까지 분명히, 직종이, 시설 관련 쪽의 직종이 아주 늘어날 거예요. 왜냐면 명절비 받고 여기저기 그만둘 거거든요. 예, 그래서 막 그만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여기서 12월 초부터 좀 있어 보다가, 아니다 싶으면 바로 옮기실 것을 저는 추천을 드려요. 추천. 예. 왜냐면 지금 들어가 보지 않으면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네. 근데 들어가 보면 이제 바로 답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있을 것인가 떠날 것인가를 결정하게 되는데, 조금만 있으면 바로 이제 일자리가 막 쏟아져 나온 시기가 된다고요. 그때 옮기시면 되잖아요. 지금 시간이 있을 때 한번 경험해 보는 것도 괜찮고, 들어가 봤더니 의외로 괜찮네? 나한테는 잘 맞네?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왕이면 들어가 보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들어가 보기 전에 저기에 들어가면 좋을까 말까를 바깥에서 보면요, 안 보여요. 백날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옵니다. 들어가 보면 근데 바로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계속 고민하지 마시고 저는 한번 들어가 보실 것. 그리고 들어가 봐서 아니면 그때 나오면 되니까요. 그걸 더 추천을 드려요. 네. 근데 뭐 한 달 하고 말 거다 이런 생각 하시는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어디였죠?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한두 달만 근무할 생각하는 게 아니라서 그런다고 했는데, 자, 연애를 할 때요. 여자친구를 만날 때 이 여자가 한 여자, 오랫동안 이제 결혼할 거니까 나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모든 걸 다 파악한 다음에 이 사람을 이제 사귀어야지 이렇게 하나요? 아니죠. 연애해보고 하다 보면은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안 맞으면 헤어지는 거고 맞으면 결혼하는 거고, 그죠? 세상의 인생이 모두 그래요. 겪어보기 전에는 모른다고요. 겪어봐야 알아요. 그래서 누군가 얘기를 해주고 조언을 할 때도 겪어본 사람의 말이 가장 와닿는 거예요. 저는 이거 그냥 겪어보시면 답 다 나오는 거고 끝나는 거라 생각했는데 심지어 합격도 했어요. 어디에요? 네, 최종 합격까지 했어요. 그럼 들어가서 해보시면 되죠. 해보다가 아니면 한 달 뒤에 구정 때 옮기면 되잖아요. 이거 하나 딱 정해서 난 끝까지 가야지 이런 생각 갖지 마세요. 지금 평생 직장의 개념 자체도 없어요. 나랑 안 맞으면 나오는 거예요. 절이 싫으면 주인이 떠나는 겁니다. 이 절이 맞을까 저 절이 맞을까 고민할 필요 없어요. 네, 들어가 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나오면 돼요. 자, 이 마음 있죠. 한 달만 하고 아까 그 마음을 버리세요. 그러면 모든 게, 한두 달만 딱 하고 나오는 거 아니라고 하는 게 이런 생각 안 한다는 것 자체를 버리세요. 그냥 내가 제일 잘 맞는 곳을 찾아간다라는 그 마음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저는 그냥 한번 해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라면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본인이 이제 선택은 이제 본인의 몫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는 직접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 넣는 이메일 주소 알려드릴게요. ksjun, 아이고, 바로 골뱅이 아니죠. 3610이죠. 골뱅이 네이버 닷컴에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답변이 나오면 영상 안 만드는 거고요. 바로 답변이 안 오더라 그러면 영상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시설 관리에 대해서 저희는 좀 자세히 알고 싶어요. 그러면 저희 채널 정주행 하시면 됩니다. 근데 300개가 넘기 때문에 정주행하기 쉽지가 않다 그러면 아래 책, 전자책이에요.
예, 시설관리에 관한 건 2편입니다. 두 번째 책이에요. 요거 신청하시면 시설관리에서 감 잡으실 수 있으세요. 가격 5,000원입니다. 커피 한 잔 값이에요. 저한테 커피 한 잔 사주신다 생각하시고 카페에서 제 얘기 듣는 것으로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예, 휴대폰에서 되게 보기 좋게, 예, 잘 가독성 높게 그렇게 적어놨으니까요. 쭉 보시고 궁금한 거 이제 어느 정도 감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하신 분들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정보, 좋은 답변 갖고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